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이 너무너무 푸르고 맑습니다. 아름답죠? 무더위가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네, 오늘은 그래도 좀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줘서 오늘은 이 후라이팬을 버리려고 하다가, 네, 낮은 후라이팬이에요. 네, 거기다가 돌을 이제 밑에다 깔고 구멍은 안 뚫었어요. 이 후라이팬은. 그리고 흙을 높이 쌓아서 심으면 되니까. 그리고 돌을 밑에다 깐 다음에, 돌이 없으면 마사를 깔면 돼요. 후라이팬 높이만큼 깔고 위에다가 이제 만들어 놓은 흙을 소복하게 올렸습니다. 네, 밭흙으로 해도 되고요. 예, 저는 이제 모래하고 해서 만들어 놨었죠. 네, 그걸로 소복하게 올린 다음에 이끼 따다 놓은 게 그냥 방치해 놨더니 마르고 누렇게 뜨고 그랬어요. 처음에 새파랗고 너무 예뻤는데 그냥 놔뒀더니, 근데 이거 이제 또 살아날 수도 있고, 일단은 바위솔 지탱하는데 필요하니까 이렇게 제가 또 이끼를 입혀가지고 바위솔 자구 따는 것도 있고 또 따서 한번 심어 보려고 오랜만에 또 손을 댔습니다. 네, 또 근질근질해서 이렇게 심어 가지고 그늘에다 덮으려고요. 그늘에다가 물 안 주고 그냥 그대로 해서 한 열흘 정도 뒀다가 그 물을 주려고요. 예, 후라이팬 하나는 이제 뚝배기 밑 빠진 거 두 개를 올렸는데, 사진을, 비디오를 제대로 초점을 잡지를 못했네요. 네, 좀 다소 답답한 감은 있지만, 네, 다 완성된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네, 이끼를 다 이렇게 올려줬어요. 네, 물을 축여가면서 이끼는 제가 지나가다가 약간 양지 바른 산에서 그때 일구판을 땄었죠. 일구판을 따다가 계속 그냥 안 심고 놔뒀더니 이렇게 이쁘지가 않네요. 이쁘지가 않아도 잘 살 거라고 생각하고, 네, 이렇게 붙여서 바위솔을 심어보고 있습니다. 네, 후라이팬이 됐든 양푼이 됐든 밑에 깊은 곳은 구멍을 뚫어야 되고요. 낮은 것은 구멍 안 뚫어도 괜찮더라고요. 네, 살짝 비스듬하게 놓으면 물은 다 밑으로 빠져요.
뒤에다가 돌을 살짝 구이고 여기 놓으면 물이 다 빠지겠죠. 프라이팬 같은 것은 구멍 뚫기가 어려우니까 뭐 못으로 뚫으면 되는데, 낮은 후라이팬은 그냥 심어봐도 좋더라고요. 예, 괜찮더라고요. 화분도 잔뜩 있는데 그냥 후라이팬에다 갑자기 심어보고 싶었어요. 버리기는 아깝고. 이제 밑에 이렇게 꼭꼭 눌러줘 가면서 밑에서부터 이끼를 덮어가면서 꼭꼭꼭 눌러줘 가면서 덮어줘요. 너무 날씨가 뜨거워서 이끼가 군데군데 이렇게 누렇게 떴어요. 그늘에다 놓으면은 또 살아납니다. 이제 말랐는데 이제 물을 축여가면서 이렇게 이끼를 올려줘요. 그래도 오늘은 습도가 좀 덜한지 다른 때는 막 땀이 비 오듯이 흘렀는데 오늘 아침에는 그래도 좀 땀이 많이 안 흘렀던 것 같아요. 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또 동생 집에서 가져온 그 꽃나무들, 다육이들 오늘 또 천천히 하려고 그러다가 분갈이 또 몇 가지 한 5그루 정도 분갈이를 또 했습니다. 이거 다 한 다음에 분갈이도 또 했어요. 근데 햇빛에 놔두면 절대로 안 되고요. 지금은 이렇게 심어가지고 그늘에 둬야 됩니다. 그늘에. 또 이제 자꾸 하엽지고 그런 것들 제가 따서 뽑아서 말려 놓은 게 있었어요. 말려 놓은 것도 있고, 오히려 뽑아서 하엽 따서 그냥 그 말리니까 무르지 않고 오히려 괜찮더라고요. 좀 시원찮다 그러면 다 뽑아놔 버려요. 그리고 이제 자구 조금씩 이제 따서 여기다가 두 군데 가득 심었어요. 그냥 이것저것 따서.
네, 한 가지씩 쭉 이렇게 빽빽하게 심어야 이쁜데, 네, 지금은 그럴 실정이 아니라 이것저것 그냥 다 합식해서 심어봤답니다. 아, 바위솔들이 너무 더워서 전부 하엽이지고 조그매지고, 아, 난리가 아니네요. 네, 차광막을 쳤으면은 차라리 나올 뻔했는데 지금 차광막을 그래도 늦게라도 주문을 해놨네요. 쿠팡에. 칠 수 있을 때, 칠 수 있는데 한번 쳐보려고요. 뭐 늦기는 했지만 그래도 살아남는 것은 살아남고 뭐 말라서 죽는 건 죽고 그러네요. 올해는 재미가 없네요, 바위솔이. 와, 작년에 진짜 신나게 봄까지 정말 재밌게 심었었는데, 아, 한번 약해 입어서 실망을 하고 난 뒤에는 영 좀 그러네요. 네, 가을 가면은 좀 또 쌩쌩해지면 좀 즐거울까? 아, 바위솔 키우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날마다 정성 들여서 해야 되고, 아, 일거리가 많아요. 근데 안 하고 싶어도 또 쳐다보면 힐링이 되고 또 즐거우니까 또 하게 되죠. 물론 이거 하고 있는 동안에는 잡생각이 안 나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채워지지 않는 데는 또 자구를 <laughs> 여기저기서 따다가 제가 다 식재를 해봤답니다. 네, 올 여름에는 진짜 오랜만에 심어보는 것 같아요. 프라이팬 두 개에다가 이렇게 심어보고 있어요. 네, 바위솔은 이런데 아무 그릇이나도 잘 어울려요. 냄비, 뭐 주전자, 뭐 <laughs> 이런 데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잘 자라면 이게 가을 되면은 여기가 그래도 많이 채워지겠죠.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네, 지금은 이렇게 생겼죠. 네, 다 심었습니다. 다 심었어요. 예쁘죠? 네, <laughs> 가득 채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